일자리, 그러니까 구직자들한테 많은 정보를 주실 수 있는 최적의 게스트.
대한체육회 근무하는 김성아입니다. 올해 연차로는 7년차, 현재는 그 생활체육지원부에 근무를 하고 있고요. 한 210에서 20명 가량이 정규직 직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. 네.
최근 몇 년 새에 보시는 후배들.
모든 공공기관들이 이제 NCS 전형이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외국어는 어떻게 보면 좀 필수 아닌 필수 요소.
그쵸.
저희가 국외 출장도 굉장히 많고요. 또는 이제 스포츠 외교 활동이라든지 뭐 국제 대회라든지 그런 이제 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기 때문에
아, 예. 대한체육회 직원으로서 갖는 프라이드는,
화려해 보이고 또 재밌어 보이고 끝나고 났을 때 느끼는 보람. 그 생활체육 분야도 마찬가지거든요. 대회나 행사를 하고 나면은 초등학생들, 또 중학생들, 또 노인 어르신분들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재밌어하고, 아, 너무 덕분에 재밌게 운동하고, 이제 본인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커리어를 발전하고 어떤 그런 일꾼이 되고 싶은가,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은 것 같고요.
네.
이제 올림픽 유치에 관한 질문이었어요.
네.
과연 그 지역에 올림픽 유치하는 것이 타당하는지 타당하지 않는지, 이제 그 사람이 이 지원하는 데 있어서 이 회사와 이 회사가 하는 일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대한 좀 전문성 테스트를 한 게 아닌가, 뭐 그런 정도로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이틀에 한 번씩 매일 그 대한체육회 홈페이지 들어가 봤었어요. 가서 어떤 소식이 있고 어떤 자료가 올라오고, 그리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실 기본 공시 자료는 거의 다 외우다시피 할 정도로 다 외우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네이버 같은 데도 제가 뭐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대한체육회를 검색해봐서 어떤 소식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사실 좀 찾아봤었어요.
네.
찾아보고 그런 작업을 거의 1년 정도 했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사실 면접을 갔을 때 조금 그건 있었어요. 사실 자신감? 사실 뭐 회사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는 어떤 질문이 나와도 내가 답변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자신감이 조금 면접에 가서는 좋게 작용한 게 아닐까.
그 안에서 이렇게 조금 힘든 부분 같은 건 없으세요?
아무래도 이제 구 대한체육회와 구 국민생활체육관의 그런 업무 시스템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요.
네. 네, 여러 번. 대외 활동은 좀 하셨어요? 스포츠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평가받는 게 대외 활동이잖아요.
네네. 봉사활동을 좀 많이 했어요. 봉사활동이 어떻게 보면 제가 체육계로 오게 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어요, 사실.
대한체육회의 복지, 이거는 내가 좀 자랑하겠다.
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받게 해주고요.
건강검진.
예. 1년에 한 번 자기 생일일 때 그 생일 선물 하나씩 줘요.
네.
옷이나 뭐 제 돈 주고 별로 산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아, 아이고.
저는 유부남일 뿐 아니라 사실 스포츠를 좋아하고 또는 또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일에서 보람을 찾는 그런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이라면은 체육회는 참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전공자로서 체육계 일을 할 때 생각했을 때 굉장히 막막했었고 주변에 도움 구할 데도 없었고 결국 제가 다 맨땅에 헤딩하듯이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지금은 굉장히 스포츠잡 알리오라는 이제 뭐 곳도 있고 또 굉장히 이제 네트워크가 많이 넓어졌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아마 후배들이 들어오기에는 조금 더 좋아진 세상이 있지 않을까라 생각을 합니다. 대한체육회는 저에게 있어서 제 커리어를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자아 실현을 하게끔 도와주는 곳이고, 저에게는 또 이제 일터이니까요. 매일 제가 살아가는 또 다른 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